안녕하세요. 시온이 할머니의 채식 요리입니다. 오늘의 요리는 김구이. 먼저 김을 준비하고, 그리고 올리브유, 들기름, 이거는 소금, 이 세 가지로 제가 김을 구우려고 합니다. 먼저 김은 먼저 구워서 기름을 바르고 소금을 뿌리는 그 과정을 보여드리겠습니다. 자, 시작하겠습니다. 먼저 김을 두 장씩을 구겠습니다. 올리브 반, 들기름 반, 반반씩 섞어서 김에다 바르겠습니다. 솔 없이 맨손으로. 이 소금은 미네랄 소금이라고 맛있는 소금이기 때문에 조금 많이 뿌려도 짜지 않고요. 맛이 좋은 소금입니다. 간단하면서 손쉽게 할 수 있는 김구이. 그리고 저희는 김을 먼저 구운 다음에 소금을 이제 뿌리기 전에 기름 바르고 소금을 치고 그렇게 해서 바로 즉석으로 먹고, 냉장고에 2, 3일 보관해도 쩐내가 하나도 안 나고 한우분들도 즐길 수 있는 김 요리입니다. 또 이렇게 배워서 열심히 하셨으면 좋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구독, 좋아요, 알림 설정 눌러주세요.
박수.
저번에.